바람직한 노후 생활. 첫째, 지방과 밖에서 넘어지지 말고 끼니를 거르지 말되 과식을 삼가며 이사하지 말고 살던 집에서 계속 살아야 좋다. 둘째, 설치지 말고 헐뜯는 소리, 잔소리를 하지 말라. 남의 일에는 간섭하지 말 것이며 묻거들랑 가르쳐 주기는 하되 모르는 척 어수룩해야 편안하다.
청춘을 묶었다.
셋째, 어차피 젊은이들에게 신세질 몸, 이기려 들지 말고 칭찬을 아끼지 말라. 한 걸음 물러서서 양보를 하는 것이 편하고 원만히 살아가는 비결이다. 그러나 불의의 부도덕하고 무례한 행위에는 불효령을 내려라. 이것이 사회를 위한 늙은이의 마지막 봉사일지도 모른다.
향기 속에 눈물도 이제 끝났다.
넷째, 돈 욕심을 버려라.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다 해도 눈 감으면 공수래 공수거이다. 인색하게 굴지 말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베풀고 좋은 일 많이 하고 덕도 쌓으라. 하지만 돈이란 것은 늙어서 더욱 필요한 것이니 죽을 때까지 놓지 말고 꼭 쥐어라. 돈은 늙은이를 지켜주고 모두가 받들어 모시는 원동력이다.
언젠간 헤어지지만
두 늙은이의 몫은 가지고 쓰면서 살아라. 혹 재산을 넘보는 자녀가 있거든 이 재산 어디 간다고 가끔 따끔히 타이르라. 다섯째, 멍청하면 안 된다. 신문, 잡지, 책을 통해서 꾸준히 두뇌를 세척하고 두 가지의 취미생활을 하라. 건전한 오락도 좋다. 그러나 절대로 무리하지 말라. 여섯째, 늙을수록 건강에 유념해서 부부가 해로하되 영감이 먼저 눈을 감는 것이 편하다. 그러나 보약은 부인에게 양보하라.
영혼을 태워서 당신아
물은 언제 얼마만큼 마셔야 하는가? 물은 언제 얼마큼 마셔야 하는가? 심장 전문가의 권고, 매우 중요한 사항이다.
살지 못하고 언젠간 헤어지지만
일정한 시간에 물을 마시면 몸에 미치는 효과가 극대화된다. 아침에 눈 뜬 후 물 두 잔은 인체 내부 기관을 활성화시킨다.
이 세상에
식사 삼십 분 전 물 한 잔은 소화를 도운다. 목욕 전 물 한 잔은 혈압을 낮추어 준다. 취침 전 물 한 잔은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를 예방한다.
한 번이라도 널 위해
감사합니다.
널 위해 살고 싶다.
계속해서 스타 예감 리아 킴이 부릅니다. 위대한 약속.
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작은 집의 행복 느끼며 좋은 옷 입고 불편한 것보다 소박함에 살고 싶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싶습니다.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건 내겐 마음의 위안이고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하나도 모르면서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 세상 살면서 힘이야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가을을 담은 목소리 추가열 씨의 무대입니다. 소풍 같은 인생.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버님, 어머님, 금혼식 축하드립니다.
금혼식 축하드려요. 예, 저희가 중국에 온 지 벌써 십 년째가 돼가는데요. 이렇게 멀리 있어서 찾아뵙지도 못하고 자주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벌써 그, 내일이 금혼식이라니까 또 아쉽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안부를 전해드립니다.
어, 저도 에, 장인 장모님 뵌 지 벌써 근 삼십 년이 다 돼갑니다. 어, 그때도 뭐 정정하셨는데 앞으로도 더 정정하시게 또 잘 건강하게 잘 계셨으면 좋겠고요. 어, 아마 앞으로 한 삼십 년 더, 더 삼십 년, 사십 년 더 사셔야죠. 어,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저 나름대로 멀리 왔지만 건강도 주의하고 그다음에 뭐 할 수 있다면 뭐 좀 더, 어, 많이 벌어서 다시 좋은 모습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또 한국으로 또 되도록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쭈, 진헌, <laughs> 快乐。
주, 어, 爸爸妈妈金婚，呃，快乐，身体健康，万事如意。